제가 뭐 과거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가장 큰 문제는 코인판의 불투명성과 사업적 성과의 미비함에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해외에서 재단이라는 명목하에 코인을 마음대로 팔아먹고 그것이 실질적으로 투자자들에게 전혀 공개되지 않고 그게 공개되지 않아서 문제되지 않았다 할 뿐이지 굉장히 큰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뚜껑을 열었을 때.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렇게 유동화를 했는데 사업에 제대로 쓰이지 않았다면 그게 훨씬 더 큰 문제고 유사수신이고 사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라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코인은 2020년 8월 5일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상장 보고서가 등록이 되었는데 이때 보라 토큰의 유통량은 6억 7천만 개 정도 됐단 말이죠. 그리고 오늘날 보라 토큰의 유통량이 얼마입니까? 9억 2천만 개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당시부터 해서 오늘날 보라 토큰의 유통량이 2억 5천만 개 정도 늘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2억 5천만 개가 어디에 어떻게 쓰였는지 알 방법이 있을까요? 전혀 없습니다. 보라의 미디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라는 어떤 기업에 썼는지 그리고 뭐 어떤 조건으로 유통량을 얼마나 건네줬는지에 대한 명확한 정보를 밝히지 않고 있거든요. 성공시도 물론이거니와 후공시 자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명성 자체를 찾아볼 수 없단 말이죠. 실제로 보라 토큰의 최근 2022년 유통 물량 계획에 따르면 여전히 유통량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생태계에도 물량이 할당되어 있고 마케팅에도 물량이 할당되어 있고요. 팀 물량으로도 물량이 할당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런 물량이 어디에 어떻게 쓰였는지 알 방법이 있을까요? 절대 없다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 앞전에 투명성 자체를 문제되지 않아서 문제되지 않았다 할 뿐이지 이 투명성에 분명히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조금만 찾아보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보라 토큰이 최초에 나온 거는 2019년이거든요. 근데 얘들이 게임 플랫폼으로 출범해놓고 그 이후로 유통량을 계속 늘려왔음에도 불구하고 게임을 만들어낸 거는 올해예요. 올해 버드샷 하나 내놓고 올해 아큐월드 하나 내놓고 그 이전까지 게임 플랫폼으로서의 사업적 성과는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게임이라고 할 만한 거 안 나왔잖아요. 그런데 유통량이 늘어나는 부분에 대해서 어디에 어떻게 쓰였는지 알 방법조차 없다. 투명성에 굉장히 큰 하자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버드샷은 직원 횡령 의혹에 휩싸인 상황이죠. 이미 10월 달에 메타보라의 직원 중 일부가 버디샷의 게임 토큰을 두고 이런저런 횡령을 벌였고 그에 따라 토큰 가격이 폭락했고 이에 따른 투자자들의 손실액은 수억 원대로 추정된다는 기사가 올라왔죠. 기사에 따르면 버디샷의 재화인 BID가 28초 만에 현금화됐다고 하거든요. 한마디로 게임이 출시하자마자 말도 안 되는 물량의 BID 토큰을 누군가 시장에 매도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투자자들이 이 부분에 대해 내부자 소행으로 판단해서 거세게 항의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메타보라 내부자가 게임 토큰을 마음대로 찍어내서 시장에 그것을 매도하고 그렇게 벌어들인 보라 토큰을 시장에 던져서 급락을 만들어냈다는 의혹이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보라는 이렇게 해명을 하거든요. 직원 개인이 시세 차익을 노리고 본인 소유의 보라 토큰으로 버디샷의 BID를 매수 후에 매도한 것이다. 이 말만 들어보면 게임 토큰을 찍어내서 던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은 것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애초에 직원이 본인 소유의 보라로 버디샷을 매수 후에 매도했다는 것 자체가 내부 정보가 유출됐음을 정황상 의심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해석을 하던 간에 메타보라 직원의 행동은 직접적으로 투자자 손실을 만들어낸 행위입니다. 그리고 닥사는 위메이드의 잘못을 지적할 때 어떤 부분을 거론했었죠? 임원진의 일탈도 상폐 사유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보라 같은 경우에는 사안이 더욱 엄중하다는 것이죠. 직원이 내부 정보를 이용했건 코인을 직접 찍어서 팔았건 간에 투자자들에게 직접적인 손실을 입힌 사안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보라의 유통량이 늘어나는 과정에 있어서 어떤 기업에 어떻게 얼마만큼의 보라가 건네지는지에 대한 부분도 전혀 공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홀더들이 원하는 것은 다른 거 없습니다. 이 상폐의 과정이 어떻게 됐었고 닥사 측이 어떤 기준으로 상폐를 결정했는가, 그것을 우리 눈으로 확인하고 싶을 뿐이거든요. 우리 재산 몇 천, 몇 억이 걸렸는데 이 기준조차도 공개하지 않으면서 이게 투자자 보호를 위한 길이라고 말을 하는데 우리가 닥사의 행동에 어떻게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주위만 둘러봐도 굉장히 많은 프로젝트들이 후공시라는 것도 안 하고 있는데 말이죠. 성과를 찾아보기도 힘들고요. 그러니까 일각에서 두나무가 메타보라의 3대 주주이기 때문에 보라 뒤를 봐주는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아무튼간에 진정으로 투자자 보호를 위한다면 닥사의 지금 행동은 도무지 납득할 수 없고 위믹스 상폐가 이미 된 일이긴 하지만 기준에 대한 공개는 여전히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인 구조대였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특정 프로젝트를 공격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은 게 아닙니다. 닥사 측이 정말로 기준도 없이 특정 프로젝트를 상폐시켰고 그에 따라 굉장히 많은 투자자 피해가 발생했다는 것이고, 이 기준 없음은 차후에 다른 코인에도 똑같이 적용되어서 그 코인을 하루아침에 상폐시키는 그 코인만의 기준으로 또다시 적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투자자 보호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는 것이고요. 위메이드가 잘못한 부분도 당연히 있습니다. 코인판 전체가 문제니까 위메이드도 잘못해도 된다는 그 궤변은 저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위믹스의 잘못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데 그 잘못 이면에 닥사 측의 그 말도 안 되는 서사가 숨어 있음을 많은 사람들이 인지하지 못하고 있어서 목소리를 내는 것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화이팅!